오케이, 샵 1119님께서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. 빅스가 너무 안 나와서 예, 좀 나와달라고 노래를 보내주셨는데 예, 빅스가 빨리 나와줬으면 좋겠다고. 예.
어떻게 찾았어?
아, 이거 뭐 어떻게 찾고 있습니다. 나와라요 노래. 예, 빅스가 너무 안 나와서 빨리 보고 싶다고 다 같이 합창을 하더라고요.
형 또
예.
인터넷에서 유튜버 방송 보고 찾았지?
아닙니다. 이거는 모두가 다 쓰는 그런 BGM이어서 굉장히 인기가 많은 BGM이에요.
아, 그래? 오케이.
예. 아, 나 왜 밀쳐내? 형, 저 좀 누워야 되니까.
언제 나가냐? 와, 이거 진짜 대박이다. 어느 나라 말이야?
이게 블랙팬서에서 나온 거예요. 블랙팬서에서 BGM으로 나왔던 거예요.
더 멋있어졌어요.
제발 나와라.
하고 저희들의 노래가 많이 들어간 앨범이라서 그런지 애착이 많이 갔는데. 감사합니다. 상 감사히 받았어요.
오늘 어땠는지 꼭 이야기 전해주세요.
저기요, 위스키 주세요. 아줌마, 위스키 주세요. 블랙팬서. 와칸다.
나 봤는데?
와칸다.
거기 시장에서
위스키 주세요. 아줌마.
맞다.
소주.
할 말 있어? 댓글도 근데 읽어줘야 돼.
저기요, 위스키 주세요.
와칸다 포에버 있어.
박력.
와칸다 포에버 있어.
지금까지 열비
네, 빅스였습니다. 안녕. Good night. Good night. 와칸다 forever. 자, 주무세요, 여러분.